자, 오늘은 팔 일오 광복절입니다. 서울로 또 출발하기 위해서 아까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있고, 오늘 대구에서 서울로 버스 한 삼십 대 정도가 올라갑니다. 경기도권이나 수도권에 계시는 많은 동지 여러분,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자, 내가 또 깜빡 잊지 싶어서 일단 집에 태극기 달고 나갑니다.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에 태극기가 잘 없기 때문에 태극기 뭐 안 단다고 뭐 그 집은 뭐 좌파니 뭐 그런 건 아니지 싶은데, 일단 제가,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제일 먼저 달고 출동을 해봅니다. 아, 서울까지 그 대구 왔다 갔다 하려면 왕복 열 시간이 걸리는데, 열 시간 동안 그 좁은 버스 안에서 앉아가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경기도권, 수도권 많은 동지 여러분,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오늘 바람도 불어주네요. 태극기 날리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. 자, 이따 오후에 만나 뵙겠습니다. 끝! 대한민국 만세!